네, 둘레 길이가 22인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길이가 xy다. 다음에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자, x하고 y의 합이 얼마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까? 자, 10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 문제는요, 코시 슈바르츠를 써야 되거든. 자, 코시 슈바르츠 공식 한번 적어볼게요. 자, a제곱, b제곱. 자, x제곱, y제곱은 크거나 같다. 자, ax 더하기 by 제곱이잖아. 자, 그럼 코시가 되려면 얘들아, 제곱이 있어야 되고 이 1차가 있어야 돼. 다시 말하면 얘는요, 자, 얘네들보다 차수가 하나 작은 거야, 이 가로 안이. 자, 그럼 얘 보시겠어요? 요 아이가 얘보다 차수가 작죠? 왜냐면 x는 루트 x의 제곱이니까. 자, y는 루트 y 제곱이잖아. 그죠? 자, 그래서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코시 공식을 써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요거 x하고 y를 이렇게 고쳐볼게. 자, 루트 자, x의 제곱. 쟤는 루트 y의 제곱이 10이다. 이렇게 고쳐보자라는 거고요. 자, 이것도 다시 어떻게 고칠 거냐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x, 자, 루트 2 곱하기 루트 y 이렇게 한번 고쳐볼게. 자, 그러면 자, 지금 요 아이하고 얘를 자, 비교를 할 거야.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비교를 해서 자, A가 뭐고 B가 뭔데 X가 누구고 Y가 누군지 봅시다. 자, A를 루트 3이라고 해봐. 자, 그럼 B는 자, 비교해줘. 자, 얘하고 얘를 비교하는 거야. 자, B는 루트 2가 되겠지. 자, 그러면 X 대신에 누구를 집어넣으면 되겠어? 루트 X를 넣을 것이고 Y 대신에 루트 Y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 자, 그러면 A 요 이제 그 식이 그대로 대입을 해줘. 요 식에 이제 그대로 대입해주는 거야, 얘네들을. 자, 그러면 A 제곱은 3이고 B 제곱은 2죠. 자, 루트 X 대신에 뭐 집어넣겠다? 루트 X 넣겠다는 거야. 그럼 루트 X 제곱 X고요. 자, 루트 Y 제곱 Y가 될 것이고, 자, 여기에는 루트 3 루트 X 더하기 루트 2 루트 Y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끝났죠? X 플러스 Y가 10이거든. 여기 10 대입해 주시고 계산해 주시면 50이 되잖아. 자, 그럼 여기는 50이 되고요. 자, 요 아이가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의 제곱이 되니까 자, 결국 루트 3x 더하기 루트 2y는 자, 작거나 같다 루트 50보다 작거나 같다죠. 원래는 왼쪽에 마이너스 루트 50보다 크거나 같다 해야 되는데 이쪽은 당연히 성립하죠. 왜냐면 얘네들이 양의 제곱근이니까 이쪽은 항상 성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 뭐만 봐주면 돼? 자, 이쪽을 봐줄 겁니다. 자, 그럼 이 값의 최대값이 얼마야? 루트 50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루트 50은 얼마입니까? 자, 5루트 2가 되겠다. 그죠? 정답은 5루트 2가 되겠네요.